안녕하세요. 고품격 방구석 라디오쇼 소개부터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기 애기들 엄마예요. 선녀 대신입니다.
연꽃금화선녀입니다.
별궁아씨입니다.
아, 네.
네.
친엄마는 아니죠?
네?
친엄마.
거의 친엄마 같아요. 우리 친딸보다도. 네.
근데 좀 이런 말씀 드리면 두 분 다 기분 나쁘실 수 있는데 좀 닮았어요.
네. 닮았다고요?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네.
너무 감사해야지. <laughs> 닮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네.
친딸 같다, 같다.
그리고 이제
작은 딸한테는 미안하지만 근데 너도 닮았다는 얘기 들어.
닮아가고 있어요.
그 얘기 들었어.
근데 진짜 같이 있다 보면 닮는 것 같아요.
그럼요. 닮아가요.
여기 저도 지금 닮아가고 있거든요.
진짜로요.
네.
말투도 비슷해지고.
네, 여기 계속 닮아가고 있어요.
아니, 사실 이제 촬영 전에 이제 딱 들어왔는데 선생님께 머리가 아프시다.
네.
그래서 귀신이 있는 거 아니냐.
저희 사무실에?
아니야. 그냥 얘는요, 뭐냐면요, 우리가 일을 잡아놓으면 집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 집에 뭐 있잖아요. 그 집에 장이 안 좋아서 돌아가신 분 있어. 그러면 그걸 무당이면 아, 이 집에 일이 있어서 이러면 되잖아요. 저 배가 너무 아파요. 저 대장암 아닐까요? <laughs> 두 번째 다음번에 엄마 저 유방암에 걸린 것 같아요. 엄마 그래서 하루 종일 네이버를 찾아봤대. 그걸 찾아보면서 지식인을 찾아봐서 엄마 저 유방암에 걸린 것 같아. 그러더니 또 며칠 엄마 저 위암인 것 같아. 그냥 우리 동자님 어딨나요? 지동자는 왜 나한테 물어봐. 지 옆에 있겠지. 매일 꿈을 꾸잖아요. 꿈 얘기 되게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꿈 얘기.
네, 진짜 많이 하세요. 예.
근데 전화 올 때마다 좀 소름 돋을 것 같아요. 전화.
끊어버려요, 제가. 그냥 뭐냐면 엄마 그러면 너 꿈 얘기하려고 그랬지. 네. 그냥 끊어요. <laughs> 지금은 알아서 해석하라고.
네, 그리고 아니 그래서 아, 이번 주제가 사실 이제 귀신 썰이에요.
응.
귀신 썰.
귀신 썰, 오케이. 응.
귀신 썰.
아, 귀신 본 얘기.
예.
오케이.
그러니까 귀신이 있잖아요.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도 있나요?
저는
네, 귀신 본 썰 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영국에 있었을 때?
아, 선생님 영국에서 오셨죠?
영국에 있었을 때? 네?
영국 귀신?
그냥 남자친구랑요 집에서 영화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옆에를 보니까 창가 쪽에 엄청 커다란 게 있는 거예요. 뭐가 <laughs> 겁나 커다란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 저 그래서 잘못 봤겠지 했는데 움직이는 거예요. 거기 높거든요, 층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한국말로 막 욕했죠, 제가. 남자친구 뭔 말인지 왜 그게 뭔 말이냐고. 아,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아, 이게 인간 본성에서 나와요, 이게. 그 말은 어쩔 수 없이.
아 진짜 죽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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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었는데 뒤돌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저도 모르게 잠들었어요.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아니에요.
까마귀 아니에요, 까마귀?
진짜 형태로 사람 형태로 해갖고 그러니까 좀 예를 들어서 백인 중에서도 흑인 중에서도 큰 사람들 있잖아요. 키가 큰 사람들, 아 190cm 정도 되는 사람들, 그 사람 덩치가 좀 통통한 분?
음.
그렇게 형태가 딱 보였어요. 사람 형태로. 근데 너무 그때 소름 끼치고 말이 안 나오고 그냥 욕만
음,
음.
나오고 그런 적도 있었고. 그리고 저는 귀신을 보는 것보다는 주로 들었어요.
음, 음,
듣고 제 몸을 만지거나 소리가 들리고 그거 딱 그거예요.
옆에서 막 이래요?
막 이게 딱 정확하게 표현 따라 못해요. 근데 걔네들 항상 제가 못 알아듣는 말을 하거든요.
영어로 하나 보다, 영어로.
아니 영어도 아니 한국에 있었을 때도 똑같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막 바람 소리면 이런 것처럼 바람 소리처럼 막 이래요 막.
어. 어.
그리고 누가 계속 뭐 발을 잡아 당긴다거나 등을 이렇게 등을 손톱으로 이렇게 내리는 이런 거예요.
어.
이런 것처럼.
어.
항상 제가 그렇게 신기했던 게요. 제가 가위가 눌리거나 이런 식으로 이런 현상이 있잖아요. 걔도 옆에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서로 같이 되거든요.
음.
근데 걔도 같이 머리를 아파해요. 얘도 신기가 강해요. 얘도 할아버지가 계시거든요.
어.
근데 제가 그렇게 누가 저를 만진 느낌 들고 이러면은 제가 뒤로 보면 걔가 여기 끝에 자고 있어요.
어. 네.
근데 걔가 걔 깨우면은 걔도 머리가 되게 아파하더라고요. 자기도 이상한 것 같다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둘이서 동시에 그래요. 그럴 때는요, 제 몸이 여기 있자 머리 정수리부터 기운이 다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어요.
네.
그냥 피가 거꾸로 통하면서 올라가는 기분? 그 기분은 아직도 생생해요.
아.
겉은 차가운 몸이 안은 뜨거워갖고 막 뭔가 팍 터지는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들고 되게 전 이게 귀신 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무섭다 생각해요.
선생님은요?
근데 저는 이렇게 집에서 있을 때 갑자기 여기서 누가 날 쳐다보는 느낌, 어떤 남자가 날 쳐다보는 느낌, 아니면 갑자기 소리를 확 돋고 약간 이런 거.
음, 음.
저는 가위에 눌려본 적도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주가요. 우리는 신약사주야. 귀신을 잘 탈 수 있는 극신약.
극신약.
완전 영.
어? 저도 사주봐서 극신약이었는데.
완전 여긴 영, 영도 영, 완전 영, 여기는.
<laughs>
나는 10%거든 10%라도 있거든요.
아.
여기는 신강. 신강사들은 웬만한 귀신 안 무서워해요. 근데 신약사들은 귀신 되게 무서워해.
어.
아,
나는 무당이지만 귀신 너무 무서워. 기도터 가면 무서워 죽어요.
아,
소리 지르고.
어.
저번에 엄마랑 그 이제 언니 오기 전에요.
네.
기도터를 갔는데 올라가는 데가 있었어요. 올라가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 산에서 이제 기도터?
빠졌다 빠졌다.
거기서요. 산 그 위에 또 무슨 어디지? 장군 할아버지 계시는 곳에 또 어떤 작은 집 같은 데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안에서요. 뭐가 확 지나간 거예요.
네.
근데 잘못 본 줄 알았죠. 근데 거기에 저희 그 도령 오빠라고 있어요. 오빠랑 엄마랑 아빠랑 같이 갔었는데 소문 나왔었어요. 죄송해요.
제가 리얼하게 적어주세요.
아, 제가요?
잘 들려요, ASMR처럼.
와. 그 집 안에서 노란색 형체가 확 있는 거야 거기에.
음.
근데 그래서 되게 무서웠어. 기도터 가면요 밤에 산이잖아요.
어.
산에 귀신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귀신 많이 봐요. 무서워요.
선생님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게 형태로 보이잖아요.
네.
그 사람하고 어떤 기운 자체가 다른 거예요? 구별을 해야 되잖아요.
귀신이구나라고 느껴져요, 저는. 지금은 막 디테일하게 보이진 않고요. 제가 처음 본 게 21살 때, 그때 제가 운전을 20살 때 면허를 땄거든요.
음. 음.
운전하고 가는데 난 진행 중이야. 눈밀로 뒤에 남자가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와, 소름.
근데 운전만 하면 보이는 거예요. 귀신이. 딴 때는 안 보여요. 운전만. 그 해에 제가 교통사고를 8번 당했어요.
당했다고요?
네.
어.
제가 사고를 친 거죠.
귀신 노름인 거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전하지 말으라고 계시를 준 것던 것 같아요. 이러고 운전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택시인데 색동옷 입은 귀신이 조수석으로 쑥 들어가는 게 보인다든가.
어 무서워.
막 진짜로요. 귀신 보잖아요. 말 못해요.
맞아요.
순간.
나도 못해.
아, 막 이런, 그러니까 일반인들 중에서 이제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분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숨 못 쉬어. 네.
귀신 있으면은, 야, 쏙 물러가! 뭐 소금 하고 막 이러면 되지 않냐? 막 이렇게 하시는.
그거 안 돼요.
근데 그걸 느끼고 본 사람들은 아, 그거 못해요. 그리고 저는 싫어요, 너무.
아.
귀신들이 싫려요. 그러니까 무당이잖아요.
음,
귀신이 싫잖아요. 그 얘기를 하잖아요. 그냥 그런 식으로 싫으면 안 무서워요.
음.
실리면 안 무서운데 이게 들리고 보이면 무서운 거예요. 느껴지면.
아니, 그럼 싫었을 때 느낌은 어떠세요, 선생님?
저 귀신을 왜 싫어요?
여기는 아직
아.
엄마만 가는, 엄마만 가는.
제가 이제 한 번 저 다
네.
아.
시켜요. 작두도 자기는 못하겠다고 그래서 자기 발라가면 어떡해. 엄마는 발라가도 되나? 자기 작두 요번에 이렇게 동그란 작두 있잖아요.
네.
그거 샀는데 저거 타래요. 나도 무당이지만 무당이 귀신 무서워요. 우리 폐가 한번 가자고 막 얘기하는데 그거 촬영 한번 해보자고 그러는데 나 무서워.
아, 못 가, 못 가.
나 못하겠어.
저 그때 한번 간 뒤로, 아, 예.
가보셨어요?
아우, 갔다가 오줌 쌌습니다, 진짜.
쫄보예요, 쫄보.
근데 그러면 일반인들이, 귀신이 이제 누가 귀신이 접촉을 할 거 아니에요?
응. 네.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때, 아, 이런 느낌이 있다면 귀신이 있다는 거다.
그치. 느낌이 있어요.
이거 어떤 느낌이에요? 일반인들이.
그 쎄한 느낌을 갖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많아.
이게 싹 지나가는 게 느껴지고요. 저는요, 말문이 열려 있어서 지금은 제가 눈으로 보여주지 말라 그래요. 무서우니까.
음,
생각해봐요. 귀신이 앞에서 막 있는 거 눈으로 보면 기절초풍하거든.
음, 음.
처음엔 그렇게 봤단 말이에요. 지금 할머니 나도 무서우니까 그냥 말문으로 지금 주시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있네. 이렇게 얘기해요.
어우, 방금.
심해서.
어, 와,
여기 있네. 이렇게 막 이렇게 그때 모텔 어디 어디 뭐 터고사를 이렇게 하러 갔는데 거기 걷어주려고 갔는데 이렇게 침대 뒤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 내가 그거 심해서 여기 있네.
어,
그게 더 무서워.
어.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것도 더 무서워. 느껴지고 말로 해주시고 눈으로만 안 보일 뿐이지.
그 쎄한 느낌 말고 또 다른 느낌도 있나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내가 옆에 귀신이 있다.
어.
귀신이 내 근처에 지금 나를.
소리가 들리는 경우도 있어요.
좀 가끔 퇴근하다가 이 불 다 끄고 나가면은 누가 저 쳐다보는 기분 들거든요.
어. 그거 있어요. 그거예요.
어,
조리실에서 뭘 조리를 하고 있는데 뒤에 뭐가 쑥 지나가는 느낌 든다.
어.
느낀다. 뭐 누가 쳐다보는 느낌 보인다.
닭살도 그랬대.
뒤에가 쎄하다.
오싹한.
그러면 오싹하고 그러면 100%예요.
그럼 여기도 귀신이 있는 거네요?
있겠죠.
네, 이렇게 귀신 썰 해봤는데요. 아, 좀 에어컨 때문에 그런지 좀 춥기도 하고,
네, 추워요.
왔다 갔다 하나 봐.
아,
네.
응, 왔다 갔다 하나 봐.
네, 닭살도 좀 돋고 이렇게 하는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응.
네, 4편 또 기대해 주시고, 네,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귀신 붙습니다, 여러분.
네.
그런 악담.
그만인데?
진짠데? 눌러요, 그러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근데 진짜 있어요.
아, 이렇게 이제
왜 그러세요, 무서워요.
진짜로. 얘기해 주시니까.
저한테요?
뒤에.
어.